오늘은 바로 어?
먹방 먹방
먹방 해보기 세계 일 위. 어? 와, 이게 진매인데 엄청 달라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네요.
와, 근데 이게 이게 진매가 우리 나이한테 매울 수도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이게 이 꿀 같은 이 단 느낌이 있고 거기다 이 마요네즈나 이 치즈의 이 짠맛까지 더해져서 너무 맛있어요.
음. 네. 아, 이거예요. 원래 진매는 이렇게 뭔가 이런 그냥 꾸덕꾸덕 그냥 먹, 라면 뭐, 뭐 신라면이나 안성탕면이랑 다 달라.
그리고 꾸덕꾸덕해요.
그런데 이건 음, 음.
왠지 그 불닭볶음면 그 까, 까르보나 그 느낌?
응, 그리고 근데 어 그건 다 그, 그 까다로운데 이거는 바로 요게 그 뭔가 달랐어요. 뭔가 그런 뭔가 느, 뭔가 미끄러운 느낌이 들어요. 느끼하고 그쵸?
감칠맛이 나요.
네, 그쵸. 음,
면의 온도가 아주 이분하게 잘 익었군요.
음,
음.
엄청 맛있네요. 좀 맵긴 해요.
일단 이걸 다 먹고
음,
아빠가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네,
아빠, 이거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 줄 수 있어?
아빠가 그걸 유튜브에다가 해줘야 돼?
어, 그거 나중에 하면 돼.
아, 알았어. 나중에 할게.
아니, 아빠가 말하는 대로 우리가 말할게. 아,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게 좀 매운 게 이게 <coughs> 이게 라면의 맛이 아니, 이게 라면의 매운맛이 아니고 고춧가루 같은 그런 맛의 매운맛이에요.
네, 네. 네, 그리고 뭔가 라면빨에 뭔가 미끄러워요. 그쵸?
음.
그래서 맛있는 거예요. 음. 우리의 나이를 공개하면 우리는 아홉 살이에요.
근데 아홉 살 친구들 중에 진순도 못 먹는 사람들도 있고 그냥 핵불닭볶음면 먹는 사람들도 있어요.
응. 응. 맞아요. 맵찔이들도 있어요. 근데 불닭볶음면도 먹는 애들 있어요. 맞아요.
근데 근데 우리는
어린이들도. 응. 좀 이제 좀, 좀 그냥 보통이라고 할 수 있어요.
평균 이거 매워요, 이거.
응, 좀 매워요.
근데 이거
매, 매진보다 좀 매워요.
진매보다 더 매운데 근데 이 국물이 없잖아요.
응. 응.
국물이 없거든요, 이게? 국물이 없어요. 이게 왠지 좀
음.
음, 불닭볶음면이랑
네.
아니, 그 까르보 불닭볶음면이랑
응.
김매랑 합친 다음에 거기다 고춧가루 좀 넣고 치즈 넣은 느낌.
응. 와.
아, 매워.
좀 매긴 하네.
중에 일 위 한 레시피가
일반 진매보다 좀 매워요.
이게 진짜 더 매운데 더 맛있어요.
그쵸? 응.
한, 한 몇백 개는 더 맛있어요.
네. 근데 좀 더 매워요. 그쵸? 입에서 불이 타는 것 같아요. 근데 맛있어요.
근데 이게 저는 이게 입에서는 안 맵거든요. 하나도 안 매워요.
응. 응.
근데 목이 엄청 매워요.
면대로
그래요? 나 입이 맵고 목이 안 매워요.
와, 반대 반대.
네.
안성재 셰프. I am 백종원. 전종원.
거기다 마늘 섞고 마요네즈 넣고 그리고 노른자
아, 아, 맛있군요.
노른자 넣고
그리고 담호도윤TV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구독이랑.
여러분, 네, 왜 말보다 이게 왠지 좀 설명이 왠지 좀 중요하지 않고 왜 이렇게 맛있게 먹냐 하는데, 근데 진짜 맛있어요.
네. 네.
아니, 맛있어서 그런 거예요.
응. 맞아요.
이게 본능이에요. 이게 맛있어서 계속 먹고.
네, 맞아요.
그리고 저희 현재 시간 여덟 시 오 분. 거의 야식이에요, 야식.
네. 이게 생각보다 맵죠, 좀?
아, 그리고 하나 말씀해드리자면, 저 여기 이게 내용물인데,
네. 네.
커피라고 있어?
여기에 이 꼬들꼬들한 면 위에다가 이, 이 여기 뭐 위에 뭐 후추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다 고추,
어디요?
아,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점점점점 이게 다 고춧가루. 이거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라 저기 전도연 아빠가 만드는 거예요. 이거 이거 전, 네, 네, 예, 아빠야.
제 아빠, 제 아빠.
치즈케이크.
맛있게 먹는 방법 일단 좀 공개해 드릴게요. 일단 진순! 아주 아주 매, 매운 걸 잘 못 먹는 사람들.
응.
우리 같이. 그럴 때 이건 우유랑 같이 먹, 우유랑 같이 먹으면 좀 맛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전 물 마시고 있는데
응.
물은 딱히 도움이 안 되네. 근데 우유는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자, 이제 거의 다 먹었습니다.
근데
봐봐요.
에휴.
봐봐요. 이제 거의 다 먹었어요, 저는. 봐봐요. 거의 다 먹었죠?
저는 양이 많아요.
그러니까 엄청 맛있을 거예요, 이거. 와. 이것도 와. 이게 엄청 봐봐요. 엄청 확대해 보면 봐봐요. 이렇게 점 같은 거 보이죠? 이게 다 고춧가루예요.
근데 이거 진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
음.
그렇다고 엄마 아빠 이렇게 해서 이거 다 고춧가루에 이렇게 해서 팍팍팍 이렇게 뿌리지 마세요.
네, 그럼 등짝 심했이 만듭니다. 아,
그 등짝 스프렌치는 아닌데 혀, 혀가 그거 엄청 매워질 거예요.
맞아요.
와.
근데 진짜 만든 사람이 오뚝인데 진짜 맛있네요.
맛있어요?
네.
아, 백 점 만점에 구십팔 점.
나도 구십팔 점. 아!
이 점 뭐예요?
엄마! 엄마! 나도 구십팔 점 하려고 했어.
진짜?
야, 나도 구십팔 점 하려고 했어.
오! 텔레파시!
와! 생각이 통했어.
<laughs> 아,
아, 이거 구십팔 점 하려고 했는데? 매워가, 매, 매운 거 단점 이 퍼센트.
맞아. 그 너무 매워.
그다음 응, 매운 거 단점 이 퍼센트. 이 퍼센트가 싫어.
아, 이 퍼센트가 부족해.
근데 구십, 근데, 근데 구십팔 퍼센트는 정말 맛있대요.
아이, 그 매운 거 빼고는 다 맛있어요. 근데 우리가 매운 걸 잘 먹으면 이 정도는 못 꺼낼 거야.
네? 그렇죠.
나 하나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왜?
이거 왠지 좀 여기에다가 치즈 좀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응.
한국인이 하면 매운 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이게 충분히 매워.
전 다, 전 다 먹, 어, 전 다 먹었어. 아, 미안해. 전 다 먹었습니다. 근데 엄- 진짜 다 먹었어요. 뭐야? 이제 안 남았죠? 음. 어, 이제 그쪽도 거의 다 먹었네. 자, 여러분. 아, 이제 다 먹고 가래. 자, 여러분 이제 끝났습니다. 먹방.
먹방.
마치겠습니다. 자,
둘 다, 둘 다 그릇을 들어주세요.
아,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잠깐만요.
왜요?
아빠의 설명을 들어야죠.
아.
아빠, 어떻게 만들었어? 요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얘기해봐.
야, 아빠 얼굴은 안 나와야 한다.
라면을 끓이고
응.
라면 끓인 물을 다섯 진매를 어,
네, 진매예요. 응.
안 돼. 애, 애들의 그런 얼굴만 나와야 돼.
끓이고 끓인 물을 다섯 숟가락을 따로 덜어낸 다음에 거기다가
그 진짜 대단하신
아빠 그
스프를 섞어.
분이 이렇게
면을?
아니, 물을 어,
설명, 설명 다 해주는 음.
아, 몰라요.
섞어. 물을 물이랑 스프랑 섞어. 거기다가 마늘을 한 숟, 한 숟가락 넣어.
아니, 아니, 궁금해하는 거 다 알려줘.
응.
그리고 마요네즈도 한 숟가락 넣어.
되게 중요한 거 질문했을 때마다 그 대답을 해준다는 게 신기해.
그리고 치즈도 한 숟가락 넣어.
어떻게 다 알지?
근데 한 숟가락이 얼마야?
대단하신
그 세 숟가락 그.
어른 어른 밥 숟가락.
응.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계란을 딱 터쳐가지고 흰자는 빼고 노른자만 생 노른자만 탁 넣고 싹 다 비비면 이 맛이 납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네, 근데 흰자만 어떻게 이걸 분리해?
어, 우리 주변에 설거지 못했네?
그거는 탁 계란을 쪼개면 두 조각이 나면 이렇게 노른자만 왔다 갔다 하면 흰자가 알아서 다 사라집니다.
여기 먹어.
오.
다음에 보여줄게요.
담호 다 먹었어?
좀 아깝긴 합니다.
그러면
네?
다 먹었어요?
네.
음.
여러분 잘 들으셨죠?
야, 야, 야.
이걸 만약에 까먹으면 메모해서 드세요. 어, 저는 너무 매워서 빨리 물을 마셔야겠네요. 아, 너무 매워 이거 진짜. 아,
야, 일단 담호랑 도윤이 입 주변 닦아야 돼. 매워. 입 주변.
좀 해주세요.
그럼 우리들 바이바이.